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오리온에서 나온 태양의 맛 썬칩 제품인데요. 그 중에서 썬칩이 아니고 그냥 썬인가? <laughs> 자, 하여튼 멀티모 그레인 돼 있는데 sweet salt 맛, 달콤한 소금 맛인가요? 통곡물에 고소함이 들어있다고 돼 있는데요. 과자 70g에 칼로리 줄넘기 37분짜리, 통곡물이 52%에 소금이 0.4% 들었습니다. 자, 요즘 이제 그 허니버터는 가고 다시 또 짠맛으로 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하여튼 뭐 다양한 재료들 뭐 골고루 들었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가격은 1,500원인데 슈퍼마켓에서 한 1,000원대 가격에 구입했고요. 통옥수수, 통밀, 통귀리, 통보리 등이 들어있는데 당류가 7g, 1회 제공량이네요. 웬일이야. 자, 그 다음에 지방이 35%, 포화지방이 47%, 나트륨이 한 24% 정도 들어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영양성분은 좋은 정도까지는 아니고 적당한 정도 같고요. 자, 이렇게 독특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향은 무슨 과자 향이 나긴 나는데 뭐 이렇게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자, 안쪽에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가루가 발려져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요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그냥 씹히는 맛은 괜찮은데 좀 짠맛 같은 게 덜한 느껴지고요. 물론 뭐 요거 하나 해도 아까 보셨듯이 나트륨이 한 24% 들어가긴 하지만 뭐 이렇게 짠맛 같은 건 별로 없고요. 어떻게 보면 좀 단맛이 살짝 나는데 그 통곡물 그런 느낌, 좀 건강하다는 <laughs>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먹어보면요. 약간 그 맛없는 듯한 느낌? 그런 느낌 나는데 뭐라 그럴까, 좀 살짝 그냥 먹을 만한 정도? 이거 같네요. 뭐 입에 이렇게 뭐 붓거나 그런 것도 없고, 네, 그냥 뭐 식감도 괜찮은 것 같고, 왠지 그 건강한 듯한 느낌. 썬칩이 아니고 따로 썬이라는 게 있구나. 찾아보니까 썬칩도 오리온 건데, 예, 하여튼 뭐 통곡물에 고소함이 고스란히 들어있다는데, 이거 고소한 거보다는 그냥 약간 조금 그 구운 듯한 느낌 그런 과자 있잖아요. 그냥 그런 느낌이네요. 구운 듯한 느낌이지만 유탕 처리해가지고 아마 기름으로 튀긴 것 같은데, 하여튼 뭐 독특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. 어디서 많이 먹어본 그 썬칩이랑 비슷하긴 비슷한데, 썬칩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저 뭐라 그럴까, 웨이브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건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요. 식감이 좀 달라서 그런가? 자, 구멍 이렇게 뚫려져 있는 송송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그냥 뭐 식감이 독특한 것이 괜찮네요. 자, 이런 거 통곡물 좋아하시는 분 한 번쯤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맛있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